반갑습니다, 여러분. 십이월 십구일 금요일 밤입니다. 다들 쉬셔야 하는데 오늘 헤데라 차트 켜놓고 설레발 치시는 분들 꽤 계실 겁니다. 지금 차트 한번 보시면 백육십 원 오늘 오 퍼센트 넘게 오르면서 빨간불 켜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걸로는 기별도 안 가죠? 이거 보고 뭐 이거 올라봤자 뭐 하나 싶은 분들 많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 오늘 여러분 정신 번쩍 들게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집중하셔야 할 부분은 따로 있습니다. 자, 우선 이 녀석 과거를 한번 기억해 보세요. 이천십구 년에 미친 상장 빔 쏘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개미들 싹 다 설거지 시키고 날아갔습니다. 이천이십 년 이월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구월 기억나십니까? 그때도 미친 듯이 쏴올리더니 고점에서 lockup 해제 물량 다 던져서 개미들 한강 가게 만들었던 아주 악질적인 놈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 오늘 고래 지갑 데이터를 뜯어보다가 진짜 소름 돋는 진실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개미들은 지금 칠백 원 가던 놈이 백육십 원 됐으니까 망했다고 생각하는데 정작 고래들은 지금 초대형 펌핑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거래소로 대량 이체가 발생하고 있는데 이게 던지려고 가져온 게 아닙니다. 생각해보세요. 고래들이 바보입니까? 칠백 원 하던 걸 백육십 원에 던지게 절대 아닙니다. 네. 그들은 이 물량을 비싸게 팔아먹기 위해 차트를 인위적으로 최소 삼백 원, 사백 원까지는 미친 듯이 쏘아 올릴 겁니다. 지금 백육십사 원 이거 거의 바닥입니다. 세력들은 지금 마지막 불꽃놀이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한번 크게 써서 개미들 눈 돌아가게 만든 다음에 그 꼭대기에서 물량을 넘기고 튀려는 이전에 쭉 봐왔던 헤데라 설거지 빔 작전이 노출됐다는 겁니다. 도대체 왜 세력들은 하필 지금 이 시점에 헤데라를 끌어올리려고 할까요? 그들에게는 이 가격을 폭발시켜야만 하는 아주 절박하고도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 비밀은 바로 제가 항상 강조하는 lockup 해제라는 개념 속에 숨어 있는데요. 이게 도대체 뭐길래 고래들이 마지막 한 방을 준비하고 있는지 지금부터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 아직도 긴가민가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입이 닳도록 강조하는 이 lockup 해제가 도대체 뭔지 그리고 왜 이게 우리한테 역전의 기회가 되는지 아주 쉽고 명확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Lockup 해제가 뭐냐면요. 쉽게 말해서 잠겨있던 물량이 풀린다는 뜻입니다. 코인을 처음 만들 때 재단이나 초기 투자자 그리고 거대 세력들이 가지고 있는 어마어마한 양의 코인을 일정 기간 동안 시장에 내다 팔지 못하도록 꽉 잠가두는 걸 lockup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 잠금 장치가 풀리는 날짜가 딱 정해져 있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해요. 어, 물량이 풀리면 시장에 코인이 쏟아져 나오니까 가격이 떨어지는 악재 아니야? 네, 교과서적으로는 맞습니다. 공급이 늘어나니까 당연히 가격이 떨어져야 정상이죠. 하지만 여러분, 세력들이 지배하는 이 코인판에서는 그게 정반대로 돌아갑니다. 이게 바로 제가 칠 년 동안 수업료 내면서 깨달은 진리입니다. 한번 세력 입장이 돼보세요. 여러분이 수천억 원, 수조 원어치의 코인을 가지고 있는 고래라고 칩시다. 이제 곧 lockup이 풀려서 팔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가격이 바닥이에요. 여기서 그냥 물량을 시장에 던지면 어떻게 될까요? 가격이 폭락해서 여러분도 손해를 보겠죠. 그 많은 물량을 받아줄 개미도 없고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맞습니다. 정답은 하나예요. lockup이 풀리는 그 날짜가 오기 직전에 기가 막힌 호재 뉴스를 터트리고 차트를 예쁘게 만들어서 가격을 미친 듯이 끌어올려야 합니다. 펌핑을 시켜놔야 나중에 물량을 던져도 비싼 값에 팔 수 있고 불나방처럼 달려드는 개미들한테 물량을 넘기고 도망갈 수 있잖아요. 그래서 lockup 해제 일정은 세력들에게는 물량을 비싸게 팔아먹기 위해 파티를 여는 축제 날이고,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들에게는 세력 등에 업혀서 같이 수익을 낼 수 있는 최고의 타이밍이 되는 겁니다. 지금 수많은 차트가 지루하게 횡보하거나 이유 없이 하락하는 거, 이거 바로 그 축제를 준비한 폭풍 전야입니다. 이것들이 마치 활시위를 뒤로 팽팽하게 당기고 있는 순간이라고요. lockup 해제 빔을 쏘기 전에 마지막으로 에너지를 응축하고 겁먹은 개미들을 털어내는 필수 과정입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우리는 그 날짜를 정확하게 알고 세력들이 가격을 띄울 때 미리 들어가서 기다리다가 그들이 축포를 터트릴 때 같이 수익 실현하고 나오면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정보 매매의 핵심입니다.
일단 다시 오늘 헤데라 차트와 고래들의 움직임을 연결해서 보세요. 칠백 원 가던 놈이 백육십 원까지 빠졌는데 갑자기 오 퍼센트 반등 주는 이 상황, 이게 다 뭐 때문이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바로 방금 말씀드린 lockup 해제 물량을 최고가에서 털어먹기 위해 개미들을 유혹하는 미끼를 던진 겁니다. 세력들은 과거에도 똑같은 짓을 했습니다. lockup 해제 직전에 가격을 미친 듯이 띄워서 개미 태우고 물량 넘기고 도망갔습니다. 이번에도 똑같습니다. 지금 백십사 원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이백 원, 삼백 원 뚫고 올라가는 척하면서 여러분을 흥분시킬 겁니다. 하지만 명심하세요. 그 상승은 여러분과 함께 가기 위한 상승이 아니라 여러분에게 물량을 넘기기 위한 작전입니다. 우리는 세력들이 차려놓은 밥상이 나올 타이밍에 쑥 들어가서 숟가락만 얹어서 배 터지게 먹고 그들이 설거지 시키기 전에 먼저 일어나서 나가면 되는 겁니다. 지금 고래 지갑에서 포착된 펌핑 준비 시그널, 이건 기회거든요. 폭등은 반드시 옵니다. 하지만 탈출 못하면 지옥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확한 기준이 필요합니다. 세력들이 언제 펌핑을 멈추고 물량을 던질지 그 정확한 lockup 해제 매도 타이밍을 알고 기다려야 합니다.
이런 정보들, 세력들이 은밀하게 설계한 매집 패턴이나 lockup 해제와 맞물린 일 차, 이 차 폭등 스케줄 같은 건 절대 뉴스 메인에 안 뜹니다. 네이버 뉴스 가봤자 홀더들 머리 복잡하게만 하는 뻔한 소리밖에 없잖아요. 하지만 저는 칠 년 동안 쌓아온 저만의 데이터 분석 노하우가 있습니다. 저는 남들이 차트만 보고 추매하고 물려서 굴러떨어질 때 숨겨진 패턴을 분석하고 남들이 공포에 떨 때 고래들의 lockup 물량을 끝까지 추적합니다. 지금 들고 계신 분들 제발 절대 털리지 마세요. 중요한 뒷움직임 모르고 투자하다가 세력들한테 수백 퍼센트 수익률을 고스란히 선물하는 꼴 납니다. 제가 여러분 멘탈 꽉 잡아드리고 이 어지러운 시장의 끝에서 시원하게 졸업할 수 있게 확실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제가 밤새워 분석한 세력들의 매집 완성 시점과 lockup 해제 펌핑 스케줄 정리한 핵심 자료가 있거든요. 확실히 말씀드리는데 이거 단순한 찌라시 아닙니다. 해외 유료 정보와 on-chain 데이터들 정밀하게 결합한 근거 있는 분석 자료들입니다. 예, 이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펜 들고 메모하세요. 제 개인 번호입니다. 공일공 오칠공칠 오이삼육. 다시 한번 또박또박 말씀드릴게요. 공일공 오칠공칠 오이삼육 이 번호로 오늘 같이 보신 코인 또는 원하시는 코인 이름 남겨주세요. 솔직하게 여러분 지금 심정 적어서 보내주시면 더 좋습니다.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는 제가 분석한 이 긴급 자료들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문자 주신 분들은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에도 초대해 드릴 건데요. 지금 같은 장세에서는 혼자 버티기 정말 힘듭니다. 진짜 가는 거 맞나? 의심만 들거든요. 소통방 들어오시면 제가 지금은 꽉 잡고 있어야 한다. 자, 추세선 뚫었다. 이제 출발한다. 실시간으로 브리핑해 드릴 겁니다. 저처럼 경험 많은 사람도 데이터 보면서 확신을 가지는데 여러분은 오죽하시겠습니까? 들어오셔서 저랑 같이 그리고 다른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으쌰으쌰 하면서 이 어지러운 흐름 이어내고 다가올 폭등을 즐겨보자고요. 제가 여러분한테 돈을 요구하거나 가입비 내라, 유료 리딩 들어라 이런 소리 절대 안 합니다. 제 이름 대고 금전 요구하는 놈들 있으면 그 백 퍼센트 사기꾼이니까 바로 차단하시고 신고하세요. 다 걸고 말씀드리는데 저는 오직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하나면 충분합니다. 유튜브 채널 키우는 게 제 꿈이고 우리 한국 투자자분들이 세력한테 물량 뺏기고 나중에 고점에서 설거지 당하는 꼴 못 보겠어서 이렇게 총대 메고 나서는 겁니다. 지난 시월 버추얼 프로토콜 기억하시죠? 바닥으로 쭉쭉 꽂을 때 다들 끝났다고 지루하다고 던질 때 제가 끝까지 꽉 잡으라고 했던 코인들 지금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다 시원하게 쏴주고 또 시원하게 마무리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코인도 똑같습니다. 지금이 그 전 단계입니다. 여러분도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눈앞에 보이는 차트 흐름만 따라가지 마세요. 항상 이 뒤에서는 세력들이 어떤 짓이든 다 벌이고 있다는 걸 확실히 알고 가셔야 합니다. 오늘 영상의 결론은 이겁니다. 세력은 준비를 마쳤다. 패턴 완성되면 수백 퍼센트 날아간다. 밥맛 없다고 굶지 마시고 든든하게 챙겨 드세요. 그리고 저한테 문자 한 통 남겨두시면 제가 싹 다 분석해서 떠먹여 드리겠습니다. 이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 원하시는 코인 이름 문자 남겨주세요. 지금 밥도 안 먹고 모니터만 보고 있습니다. 문자 오는 대로 순차적으로 확인해서 자료랑 소통방 링크 바로 쏴드리겠습니다. 답장이 조금 늦더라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 한 분 꼼꼼하게 챙겨드릴 거라서 조금 늦어질 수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제발 기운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세력은 흩어진 개미를 이길 수 있어도 뭉친 개미는 세력을 이용해 먹을 수 있습니다. 제가 그 길잡이가 되어드리려 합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너무 차트만 붙잡고 보지 마시고 편안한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는 소통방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